네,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. 우리 1995학년도 수능 인문계 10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X는 A에서 fx의 미분계수가 2다 라고 주어져 있어요. 그럼 얘를 우리 어떻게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? f'a가 얼마? 걔가 2가 되겠다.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그쵸? 이제 미분 가능한 함수 gx에 대해서 이런 극한식이 0으로 수렴을 했었을 때 우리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h꼴을 구하고 싶다. 형태를 보니까 여기 h분의 gh가 딱 보이네요. 그쵸? 그럼 요 식을 뭐 할까? 분리 한번 시켜볼까요? H가 0으로 갈 때 f의 a 플러스 2h 마이너스 fa 나누기 h 이렇게 주고, 그다음에 우리가 원했었던 뒤에 있는 식 h분의 gh 이렇게 분리를 시켜보면은 식 형태가 보이죠? 뭐가 보여요? H가 0으로 가고 있고 우리 요 안에 있는 값이 뭐 하면 뺀 값 2h가 온다면 그 식의 의미는 바로 f'a였었다. 자, 근데 2는 원래 없었던 거니까 다시 곱해줌으로써 2f'a 이렇게 생기게 될 것이고, 우리가 구하려는 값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h를 x라고 둔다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h 얘가 바로 뭐예요? 얘가 x가 되겠죠. 아까 2는 얘한테만 지금 붙여놓은 겁니다. 헷갈리면 안 돼요. 자, 그 값이 지금 얼마다? 그 값이 지금 0이다. 이렇게 주고 있는 거예요. 아, 끝났네. F'a가 아까 문제에서 뭐라 그랬거든. 걔가 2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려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h 그 x값은 바로 뭐가 되겠구나? 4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